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목사의 신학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실 이 신학 강좌를 열면서 제일 먼저 했어야 되는 강의가 있는데, 이 1강 성경의 영감설 전에 반드시 해야 되는 강의였는데 제가 그만 깜빡하고 넘어간 것이 있어서 1강은 이미 시작을 했고, 그래서 스타워즈 에피소드처럼 0강으로 지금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학 강좌 0강 이렇게 붙여서 이제 시작이 되겠죠. 이걸 해야 이 신학 강좌가 방향을 잡고 전체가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0강 신학이란 무엇인가 하는 것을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신학이 뭐냐? 일단 영어로 theology라 그러죠. 저는 신학교 처음 들어갔는데 신학을 영어로 theology라고 듣는데 좀 어색하더라고요. 근데 이 theology가 데오스, 우리가 아는 하나님, 그 다음에 로고스, 이성, 학문 이런 뜻이죠. 이 한문으로 신, 데오스, 학, 로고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신학, 그 신과 학문을 연결할 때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럼 수학은 뭡니까? 수학은 수에 대한 학문이죠. 물리학은 물리에 대한 학문, 지리학은 지리에 대한 학문. 그렇게 따지면 신학은 결국 1차적으로 신에 대한 학문이죠. 신에 대한 학문. 그렇게 이제 1차적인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중요한 질문이 제기됩니다. 대체 이 신은 어느 신을 말하는 건가? 이런 의아하실 분들이 계실 겁니다. 믿는 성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하나님이죠. 여호와 하나님이죠. 우리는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지만, 문제는 신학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학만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당연히 다른 신학이 있습니다. 신학이 교회와 신자의 것이라고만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신학 간다 그러면 이제 목사님 된다 이렇게 다 생각을 하지만, 세상 전체의 현실로는 어마어마한 다른 신학들이 있습니다. 이슬람 신학, 알라, 코란 이런 거 공부하는 신학교. 이슬람 신학자가 말하기를 그러지 않습니까? 거기에 수십억 귀를 기울여요. 힌두교 신학, 신만 200만이 넘는다 그러죠. 제 생각에 그 힌두교 신학교에서는 아마 네가 아는 대로 신에 대한 명칭을 다 써봐라 이런 것도 안 나오겠습니까? 그렇게 많으니까. 여하튼 무속신앙, 무당학교, 이런 무당학교들, 무당도요 공부들 많이 합니다. 별의별 장비와 이런 거 다 다루는 훈련들을 해야 되고요. 저도 옛날에 좀 재미로 이제 읽어봤는데, 굶긴 애기 죽어가는 손가락으로 요술봉 만들기 이런 거 섬뜩한 것들이 많아요. 그것도 일종의 신학이죠. 자기들 입장에서는.
심지어 통일교 신학, 선문대학교 신학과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다 입시 시험 보고 들어가는 데입니다. 신천지 이만희 신학도 있고. 신학이라는 게 신에 대한 학문이라면 어느 신을 말하는가 했을 때 이 땅에는 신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는 당연히 에이 그건 가짜 신이잖아요. 그건 우리의 주장이죠. 그들은 다 자기 자신의 신이 진짜라고 주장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에이 몰라, 그건 다 가짜고 그냥 하면서 담을 쌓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끼리 그냥 우리끼리 신학하자. 우리 신학이, 우리 신이 진짜 바른 신이시니까 우리만 하고, 다른 애들이랑 대화하면 말 안 통하니까 그냥 귀를 막고 우리식으로 나간다. 지금 현재와 같이 4대, 5대 이제 이어지잖아요. 그리고 사실상 교회 안에는요, 거의 모태신앙들이 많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기가 참 쉽지요. 하지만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사명 가운데 서 있는 교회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와 이 선교 대상인 세상 간의 이 긴장과 갈등을 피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신학에 대한 정의를 다시 정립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상을 외면하지 않고 우리가 바르게 신학을 정립해 나갈 때에 이 세상과 대립되어 있는 것 같지만 오히려 이 상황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어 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신학은 학문이거든요. 학문. 학문은 본래 뜨거운 가슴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학문은 냉철한 머리로 하는 거죠. 냉철하고 차가운 머리와 논리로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차가움이요, 극에 달하면 진짜 뜨거움이 돼요. 드라이아이스처럼요. 아주 차가운 건 정말 그 차갑게 논리적으로 따져서 들어가서 얻은 진리는요, 그 사람에게 진짜 뜨거운 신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냉철한 논리로 신학을 한다는 것은요, 모든 것과 일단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논리라는 것은 대화의 근간이고, 논리를 통해서 대화가 이어지면서 논리는 상대를 납득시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더 탁월하고 바른 논리는 결국 남을 굴복시킬 수 있습니다. 결국 이것이요, 복음화입니다. 그러니까 신학이 있어야 세상을 복음화시킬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아주 치밀하고 논리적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이 있어요. 유명한 사람이죠. 그게 C.S. 루이스입니다. 그러다가 그는 결국 더 탁월한 논리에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을 순서적으로 만나면서 굴복했죠. 그리고는 자기 자신이 세상을 이기는 최고의 변증학자가 되었죠. 그래서 신학이 중요합니다. 이 신학이 모든 기독교 신앙에요, 기반이 됩니다. 선교의 필수적인 도구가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 누가 목사님이 되고 교회를 이끕니까? 그렇죠. 신학을 해야 목사가 되고 교회의 리더가 될 수 있는 거죠. 여하튼 세상에 이렇게 수많은 신과 신학이 있는데 우리가 말하는 이 우리의 참된 신학, 대체 그럼 그들과 어떤 차이가 있냐 이거죠. 여기서 우리는 당장 이렇게 대답을 할 겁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니까 우리 신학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학이다. 근데 여러분, 이 말이 맞는 것 같지만요, 실상은 이 말도 온전한 답이 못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유대교도 여호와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텍스트도 같은 걸 써요. 구약. 그들은 구약이라고 안 하고 그게 바로 성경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유대교 신학이 우리 신학이냐? 절대 그렇지 않죠. 랍비가 목사가 아니듯이 유대교 신학은 우리 신학이 아닙니다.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을 똑같이 믿는데도 왜 유대교 신학과 우리 신학이 다르냐? 궁극적인 차이가 뭐냐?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유대교 신학에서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가 아닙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대교 신학이 말하는 여호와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라고 누군가 주장을 하면 유대교 회당에서 쫓겨나요. 그러니까 반대로 보면 유대교 신학은 이단 신학입니다. 기독교 신학에서 보면요, 그릇된 신학이죠. 그래서 참된 우리 신학은 결국 어디로 귀착이 되냐면요, 우리 신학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고 성부 하나님이시고, 유대교는 성부 하나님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성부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이 계실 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신학의 기본적인 개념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여기서 이제 우리 신학의 한 정의가 내려지는데요. 우리가 지금 말하는 이 신학이라는 것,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신학 강좌에서 이끌어 가려는 방향의 신학의 정의는 뭐냐면, 우리의 신학은 궁극적으로 기독교 신학입니다. 기독교 신학. 그리고 이때 기독교라고 할 때 기독이 뭡니까, 여러분? 기독이란 건 그리스도의 한문식 표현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교 신학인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에 선 신학이고, 궁극적으로 신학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학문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기독교 신학이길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그냥 우리 신학이 전부 다야 그러고 담을 쌓고 들어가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만약에요, 집안에 어떤 보물 도자기가 있어요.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거라서 우리는, 우리 집안 식구들은요, 이게 진품인 걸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모태신앙들은요, 참 복이 많지만 또 한편으로는 진짜 겪어야 될 과정을 잘 안 겪은 것도 있어요. 이걸 의심하고 다시 깨달는 과정이 좀 적지요. 그냥 자연적으로 믿어지는 거예요. 그냥 교회 안에서 어릴 때부터 커오면서 그렇게 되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이것이 진리라는 것을 절대로 의심하지 않지만요, 진짜로 인정을 받고 이 우리의 도자기가 국보로 박물관 중앙에 탁 진열이 되려면요, 의심하는 자들과 전문가들의 감정이 필요해요. 그걸 피하면 결국은 우리 스스로가 우리 스스로를 가짜로 보이게 만드는 겁니다. 진짜 다이아몬드는 누가 감정을 해도 진짜로 드러나게 돼 있다. 그러니까 이 성경과 기독교 신학을 세상에 수많은 신학과 수많은 진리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 가운데 놓는 걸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건 제 경험이지만요, 기독교는, 그리고 성경 이야기는요, 많이 토론되고 많이 논쟁이 될수록요, 이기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진짜로 진지하게 기독교의 진리를 서로 토론하면요, 기독교 진리는 굉장한 논리를 갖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기독교가 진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처럼 우리의 신학을 기독교 신학이라는 마치 축소하는 것 같지만 사실상 담대하게 세상과 맞부딪히게 정의를 내려서 내놓는다면요, 먼저 우리 스스로가 어떻게 우리의 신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는가 하는 문제에 다시 봉착하게 됩니다. 신에 대한 학문, 즉 기독교 신학은 기독교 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학문이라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는가, 그 정보를 어디서 가져와야 분석하고 연구해서 거기서 진리를 더 깊이 깨달을 수 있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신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오직 한 책을 통해서 계시를 이미 받은 상태입니다. 그게 바로 성경이지요. 요한복음 5장 39절에 나오잖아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다. 그러니까 성경이 최고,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큰 가치가 뭡니까? 유한한 인간에게 영생이라는 건 최고의 가치거든요. 그 영생이 성경에서 나오는 줄 아는데 그 성경에 더 깊은 핵심으로 들어갔더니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신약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기독교 신학은요, 신약이 중심입니다. 물론 여기 나오는 성경은 구약이죠. 구약을 연구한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 구약을 바로 읽어서 이 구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 즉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라는 그 내용, 이게 신약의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둘이 합쳐져야 온전한 기독교의 신앙이 되고, 거기서 진정한 결론과 핵심은 뭐냐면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는 신약의 이야기, 그 신약이 결과요, 답이요, 해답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미 주어진 성경이라는 우리의 정보 체계가 있습니다. 이 한 책을 통해서 revelation이라고 하죠. 계시는 이미 완료되었습니다. 이단을 가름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뭡니까, 여러분? 성경 외에요, 다른 책이 있다거나 다른 선지자가 있다거나 다른 누구의 말이 있다, 그게 이단이에요. 오직 성경 한 권의 이 계시로 모든 계시는 종료되고 필요 충분해진 겁니다. 그럼 가끔 사람들이 설교 시간에 목사님이 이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는 건 뭡니까, 여러분? 아니면 오늘 아침에 큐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이런 건 뭡니까? 이미 주어진 그 성경 말씀, 거기에 성령의 조명이라고 하죠. 일루미네이션이라고 하죠. 그 조명이 비춰서 그 말씀이 여러 말씀이 있지만 내 마음에 깊이 들어와 깨닫게 되었다. 그거죠. 그러니까 결국 그것도 성경 말씀이에요. 그것이 지금 현재 깨달아진 말씀으로 이제 들어오는 거죠. 물론 이러면 이제 어떤 분은 로고스, 레마 이 얘기인가 보다 하는데, 그것도 앞으로 제가 그것 뜻에서 한번 하려고 하는데요. 로고스와 레마는 전혀 차별이 없는 겁니다. 로고스와 레마는 아무 구분이 없는 겁니다. 그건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revelation과 일루미네이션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 계시된 말씀, 거기서 깨달아진 부분, 그 큐티하면서 묵상하면서 말씀이 다 깨달아질 때 있죠. 보통 뭐 어디 길거리를 걷다가도 아, 그 말씀이 그런 뜻이구나 하고 내한테 탁 들어오고 적용될 때가 있죠. 그게 이제 일루미네이션이죠. 여하튼 우리에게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정보가 계시되어 있습니다. 그게 성경이죠.
신구약 다 합쳐서 결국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책이죠. 그래서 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러면 이 성경이 어떻게 주어졌느냐? 어떻게 주어졌습니까? 그 성경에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 이게 이제 1강입니다. 이 신학강좌 1강을 이제 들어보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성경은 God breathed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입김이 들어간, 하나님의 숨결이 들어간, 그래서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뭡니까? 성경은 누구에 의해서 주어진 겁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진 거죠. 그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신학은 신에 대한 학문인데 그 신에 대한 정보를 어디서 얻느냐? 기독교 신학인 경우 우리는 성경에서 얻는데 이 성경은 어떻게 주어졌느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신학에 대한 정의가 또 한 걸음 들어가게 됩니다. 그게 뭡니까? 신에 대한 학문인데 신에 대한 내용이 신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신학은 여기서 다시 신에 의한 학문이 됩니다. 그러니까 신이 자신을 계시하셔서 나는 이러이러한 존재라고 이미 말씀을 하셨고, 우린 그걸 연구하는 겁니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성경에 의해서 계시가 되었죠. 우린 그걸 연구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학은 결국 신에 대한 학문에서 신에 의한 학문이 됩니다. 여러분 가끔 어떤 분들이 자연계시, 자연을 보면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는데 멍청한 것들이 자연을 보고도 하나님 못 깨닫냐. 자연을 보고 하나님을 깨닫는 게 아니라 어떤 큰 힘을 느끼죠. 그리고는 불교 신자는 부처님 덕분이라 그러고 어떤 다른 신 믿는 사람은 다른 신 덕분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자연계시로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할 수 없습니다. 철저하게 성경에서 시작해서 성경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지요. 그렇기 때문에 신학은 신에 의한 학문이다. 이런 정의가 주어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질문이 제기가 되죠. 이 성경, 하나님이 주신 성경이 그러니까 신학의 근본이란 얘기인데요. 그러면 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냐? 성경이 하나님의 영감으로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데 왜 성경만 하나님의 말씀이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죠. 근데 이 공격이요, 굉장히 일리가 있는 공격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 대답해 줄 의무가 있어요. 근데 보통 이렇게 얘기하죠. 성경이 왜 하나님 말씀이냐? 성경에 그렇게 써 있어.
그럼 아무 책에나 하나님 말씀이라고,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써 있으면 하나님 말씀이냐? 그러니까 그건 아니지. 그럼 왜 성경만 하나님의 말씀이냐? 성경에 써 있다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다람쥐 쳇바퀴 같은 논리로 세상을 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우리는요, 말 그대로 학문적인 자세와 논리적인 자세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능가할 어떤 답변을 준비해야 됩니다. 세상의 논리적인 질문에 논리적인 답변을 해줘서 그들을 납득시키고 더 나아가서 굴복시키는 과정, 그것이 모든 신학의 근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apologetic이라고 그러죠. 변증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모든 신학은요, 변증적입니다. 세상에 답변을 줘야 되고요. 성경이 해답이니까요. 그 성경으로 남을 이해시키고 납득시키고 굴복시킨 거. 그리고 실제로 기독교의 역사가 뭡니까? 그걸 해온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음이 편만해진 거죠. 그 일들을 하는 것이 바른 신학의 바른 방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신학은 또 하나의 정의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신에 대한 학문에서 신에 의한 학문으로 갔다가 이제는 이 신에 의한 학문으로 우리 뭘 하냐면요, 신을 위해 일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학은 결국 신을 위한 학문이 됩니다. 우리 성도들은, 그리고 신학자들은, 목사님들은, 모든 크리스찬들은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그리스도를 옹호하고 그리스도가 진리라는 걸 드러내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바른 신학이 나아가는 방향이죠. 신에 대한 학문, 신에 의한 학문, 신을 위한 학문이라는 이 우리 신학 속에 있는 기본적인 정의를 이해하면 이 신학 강좌의 방향을 이해할 수 있고 이 신학 강좌를 통해서 유익을 더 많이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더 빠른 시간 안에 또 다른 강의를 올리도록 애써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